여러분 최수 네, 이번 시간에 우리가 삼각형의 넓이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뭐 다른 삼, 뭐 다른 사각형이라든지 다각형도 아니고 삼각형입니다. 삼각형이 제일 작은 도형이라고 했죠. 삼각형이 그 다음에 사각형, 오각형 이렇게 계속 커지는 거죠. 근데 이 삼각형이 제일 넓이가 작아요. 그래가지고 이거 구하는 공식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공식은요. 삼각형의 넓이, 넓이 구하는 공식은 밑면, 아니, 밑변, 밑변은 일단 제가 설명드리고요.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입니다. 그래서 이 밑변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높이는 뭐 밑변 알면 쉬, 쉬우니까 일단 이렇게 있고, 이게 밑변입니다. 밑변은 다 돼요. 밑변은 이게 되든 이게 되든 이게 되든 상관이 없습니다. 대신 꼭지점이나 이런 데 절대 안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리고 이 높이는 이걸 이 꼭지점, 반대편 꼭지점 중심으로 밑변이 딱 닿도록 직선으로. 그리고 여기, 여기가 만약에 이제 뭐라고 해야지, 이제 밑변이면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그래가지고 우리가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예요. 근데 여기서 왜 나누기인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게 팔 센티미터예요. 이게 사 센티미터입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이거를 음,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요. 사각형이 이렇게 둘러싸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크기가 이거는 여기고 이거는 어디다? 여기입니다. 그러면 즉 사각형, 이 네모, 이 정사각형은 이 삼각형이 두 배 아닙니까? 그래서 이걸 나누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삼각형이 되도록 만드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일단 이 높이 곱하기 팔분의, 아니, 팔 센티미터라는 거는요. 바로 그냥 평행사변형인지 이제 직사각형의 넓이로 가는 건데, 그 상태에서 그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있었잖아요. 그러면 이거 곱하기 여기가 사 센티미터가 되겠죠? 그럼 이거 곱하면 팔, 사, 삼십이. 근데 이걸 삼각형으로 둘로 나누면 십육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십육이 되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가 이번 시간에 삼각형의 넓이에 대해 배워봤고요. 넓이는 어떻게 구한다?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